요즘 흑백 요리사가 아주 인기입니다. 이 먹음, 식이라는 것은 누구나 하는 행위인 만큼 공감을 얻기도 쉽지요. 참고로 저는 아직 보지 않았지만 워낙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었다 보니 대충 어떤 프로그램인지 어떤 유행어들이 있는지는 알게 되었네요. 어느 나라나 음식 문화 없는 나라는 없겠습니다만 문화적으로 우리나라가 식에 관한 집착이 굉장한 것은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고 이어령 선생님의 책에서 볼 수 있듯 우리나라 역사에서 먹다라는 행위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축구에서도 골을 먹는다고 이야기하고 무언가 어려운 일을 마주할 때도 애를 먹는다고 합니다. 나이도 먹는다고 하고 욕도 먹는다고 합니다. 인사도 밥을 먹었냐고 하고 꼴 보기 싫은 사람은 밥맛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사어가 된 표현입니다만 구십 년대에서 공공 년대 초반에 먹는다의 반대급부로 오락실에서 큰 실수를 했을 때 쌌다라고 표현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질 것이 명백한 상황이 되면 조이스틱을 한 대 탁 치면서 질질 쌌네 하는 겁니다. 패자로서도 분위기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었죠. 지금도 롤 같은 게임에서 안 좋은 플레이를 하는 사람을 똥을 싼다라고 하는 걸 보면 그 명맥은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설적인 것을 워낙 좋아하는 일본이라지만 일본에서도 이런 천박함이 물씬 풍기는 표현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끽해봐야 뭐 새어나왔다, 젖었다 정도지 질질 쌌다 같은 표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성과 성관계를 맺었을 때도 먹었다라고 합니다. 바야흐로 잘 처먹고 잘 처싸는 나라인 셈입니다. 최근 인터넷 방송이나 쇼츠, 릴스 아니면 각종 댓글을 보시면 음식이 아닌 것에 대해서 맛있다라는 말을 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먹었다와 맛있다. 이것은 꽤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먹는다는 행위는 아무런 감정이 실리지 않습니다. 그냥 행위를 나타낼 뿐입니다. 추상적인 개념을 우리가 흔히 하는 행위에 접목시켜서 알기 쉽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맛있다는 다릅니다. 감정, 자극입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최근 맛있다가 음식 이외에 쓰이는 상황은 주로 다음과 같습니다. 운동한 후에 오는 근육통, 게임에서 큰 이득을 보았을 때, 혹은 성적 쾌감 등 주로 직접적으로 표현하기 힘든, 하지만 기분이 좋거나 만족감을 느낄 때 맛있다 라고 쓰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재밌게 들린다면 우리는 점점 맛있다로 모든 표현을 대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세계 어디의 정보라도 바로 들을 수 있고 매일 새로운 정보가 우리에게 흘러들어옵니다. 그런 새로운 감각, 경험들을 모두 표현할 적절한 단어가 없다는 것에는 일부 동의합니다. 하지만 그 표현이 맛있다로 통합된다는 건 추상적 개념을 가장 일반적인 감각인 맛으로 단순화하려는, 즉 구체적인 표현을 유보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맛있다 이외의 표현으로 남들에게 이 행위가 뭐 기분이 몹시 좋다라는 말을 표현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으면서 모두가 비슷한 공감대를 유지할 수 있는 표현은 먹고 싸는 것 이외에 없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일본에서 살면서 항상 단어가 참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물론 제가 외국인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적어도 사회생활하면서 못 알아들은 단어는 없었으니 생활에서 쓰이는 단어를 구십 퍼센트 이상 경험하고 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일본 방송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스고이, 우마이, 오이시, 카와이 이거 네 개 말고는 하는 말이 없는 수준이에요. 왜 그럴까요? 그 이외의 단어는 일본 시민들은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 이외의 단어로 일본인들은 자기 감정을 나타내는 방법을 잊어버렸습니다. 일본인들은 그렇게 이야기해도 공감하기를 힘들어해요. 답답해, 억울해, 짜증나에 해당하는 단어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정말 드물게 쓰여요. 그래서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한국어가 인기를 끄는 이유 중에 한국 컨텐츠가 정말 좋아서도 있지만 일본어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단어가 외국어를 통해서는 더 쉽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에는 자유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단어가 없어지면 그 단어를 둘러싸고 있는 연결고리가 모두 사라지고 그 세계 자체가 없어집니다. 부디 한국의 십 년 뒤 모습이 온갖 규제와 검열로 생각조차 경직된 사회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